AI를 가장 신봉하는 전공자는 이를 탄생시킨 컴퓨터 공학자들이다. 아이러니하게도 AI 때문에 가장 직업을 위협받고 있는 그룹도 이들이다. 컴퓨터 코딩의 80% 정도는 그냥 일이다. 나머지 20%는 머리를 써서 작성해야 하고 그것이 제대로 작동하는지는 계속 돌려보면서 업데이트와 디버깅을 해야 한다. 그냥 일에 속하는 컴퓨터 코딩은 AI가 인간보다 훨씬 빠르게 에러 없이 잘한다. 그러니 컴퓨터 전공자의 많은 일자리를 AI가 대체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비교적 고도의 전문가나 교수들의 업무 영역인 논문 작성의 경우도 관련 논문 조사에서 요약까지 빠르게 습득할 수 있기 때문에 논문 작성에 소요되는 시간은 매우 단축된다. 특히 영문으로 논문을 작성하는 경우 마지막에 영문과 교수에게 최종 점검을 부탁하는 일도 AI가 너무 잘해준다. 문법적 오류에서 적절한 표현까지 모두 검토해주니 논문 쓰는 사람에겐 이런 신세계가 없다. 특히나 참조문헌 정리까지 완벽하게 해주니 논문 작성자는 자신의 메인 아이디어를 어떻게 서술할지에만 집중하면 된다. 이렇게 고도의 전문 분야도 AI가 상당 부분 대체하고 있는데 일상적인 업무에서의 도움은 말할 것도 없다. 이제 동시통역이나 어학 전문가들의 역할이 거의 필요 없는 지경이다. 수출 업무를 주관하는 대외사업부에서 팩스 문서나 이메일 작성은 굳이 어학 전공자가 아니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러니 앞으로 어문학 전공자들의 일자리는 빠르게 감소할 것이다. 그래도 직접 사람을 만나서 해결해야 하는 부분은 상당 부분 살아남을 가능성이 크다. 앞으로도 전공 지식을 갖추고 영어 회화와 리스닝 부분에 능통한 사람은 필요로 하는 데가 많을 것으로 생각된다. 이 밖에도 모든 일상적인 문제에도 AI의 도움을 받아 처리하는 것이 훨씬 수월하고 좋은 결과를 도출할 가능성이 크다. 소로우가 1854년 저술한 월든을 보면 저자가 물질주의, 소비주의에 대한 환멸로 자연에서 단순한 삶을 통해 인간 삶의 근본적 가치를 찾고자 하는 노력을 보여주는데 AI를 접한 우리가 AI 없이 자연 속에서 아니면 도시에서 AI와 단절된 상태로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든다. AI에 대한 부작용이 있음에도 이를 사용하지 않고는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없으니 일단은 사용하면서 생각해 볼 일이다. 모두 자동차를 타고 생활하는데 나 혼자 말을 타거나 걸으면서 생활하면 어떻게 될 것인지는 너무 뻔한 이치니까 말이다.